취업 등 목표를 독하게 이루신 것 같은데 혹시 비법이 있을까요? Love or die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사랑하거나 혹은 죽거나, 사랑할 거 아니면 죽든가, 이런 <laughs> 극단적인, 거의 그런 심정으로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할 때 되게 극단적인 심정으로 했습니다. 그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람이 자기가 할 일을 완전히 다 하고 나서야 하늘에 맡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늘이 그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간에 나는 아무런 후회를 안 할 자신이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신이 어떤 시험에 들 때 내가 이 게임에서 이긴다라는 걸 믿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 게임에서 이긴다는 걸 알고 들어가야 이기셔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합격한다는 걸 알고 들어가셔야 그 게임에서 합격을 합니다. 그게 입시든 입사든. 취직한 28살 남자인데 소개팅 6번 정도 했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 못 만났어요. 6번으로는 부족해요. 한 10번 정도 해보고 그때 좀 지치시면 좀 쉬어보고 다시 나가시면 됩니다. 한 100번 정도를 목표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100번을 하면 가더라고요. 6번 하신 걸로 지치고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애초에 한 100번 정도 생각을 해놓으면은 지치지 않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올릴 때 그랬어요. 유튜브를 올릴 때 무조건 100개 올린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100개 올리기 전까지는 지치지 않겠다. 지치지 않는다는 거는 뭐 조회수가 얼마가 나오든 뭐 구독자가 얼마가 모이든 신경 쓰지 말고 100개를 하겠다. 뭘 하시든 한 100개까지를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시면 오히려 마음이 편합니다. 영상을 100개 올리기 전까지 지치지 않겠다. 지치지 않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요. 100개를 올리기 전까지는 판단을 하지 않는 겁니다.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저희 딸한테도 하는 말이 있어요. 생각을 하지 마. 100개를 올리기 전까지는 아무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냥 생각 때문에 지치는 거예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이게 될까 말까라는 생각을 해요. 될까 말까라는 생각 자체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나는 무조건 100개를 올릴 거니까. 될까 말까라는 판단은 100개를 하고 나서 판단을 해요. 100개를 하고 나서. MBTI는 ENTJ예요. 동호회에서 남자 만나실 수도 있죠. 근데 저라면은 제 성격, 제 취향으로는 결정사를 갈 것 같아요. 왜냐면 결정사에 가입을 하려면은 허들이 있잖아요. 그 허들을 넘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요, 저는. 물론 결정사에서도 사기를 치는 사람이 있죠. 있는데 동호회보다는 그래도 좀 덜하지 않을까. 94년도에 동네 아저씨 20대 후반에 홀어머니 모시고 사는 분이었는데 낮에 난닝구만 입고 다녔는데 일도 안 하는데도 결혼하더군요. 요새는 결혼이 정말 힘든 시대인 것 같아요. 그 당시와 지금을 비교하면은 30년이네요. 제 생각에는 남자분들이 결혼을 할 수 있는 비율이 그 당시와 지금을 비교하면 딱 절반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당시에 한 60, 70% 됐을 것 같고 지금은 한 35% 정도의 남자분들이 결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직업 좋은 20대 후반 여자도 소개팅 후 결정사 추천하시나요? 그냥 소개팅이 끊임없이 들어오면은 소개팅만 하셔도 되죠. 소개팅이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근데 소개팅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은 결정사를 나가셔. 제가 소개팅을 해가지고 8명이 결혼을 했어요. 엄청 건너 건너까지 하면 한 10커플 정도 했을 거예요. 저의 거의 최측근만 하면은 8커플이 결혼을 했죠. 차도녀 이미지는 남자들이 좋아하지 않아요. 무조건 웃는 여자 좋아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웃고 있어야 남자들이 좋아해요. 무표정으로 있는 건 정말 싫어요. 평소에는 예쁘게 말하는데 화나면 막말하는 남자 어떤가요? FM님도 정답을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평소에 어떻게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죠. 감옥에 있는 사람들도 다 평소엔 착할걸요? 팔뚝 지흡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하셨는데 진짜 체중이 키 마이너스 110에 도달했다 그러면은 뭐 팔뚝이 어떻고 허벅지가 어떻고 종아리가 어떻고 이런 거 다 아무 의미 없어요. 진짜 본인 혼자만의 생각이고 혼자만의 컴플렉스입니다. 남자가 보기에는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금지님이 전 여자들이 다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임팩트 있는 사람이 되는 연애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가장 임팩트 있는 거는 가장 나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게 최고의 개성이죠. 가장 나다운 모습. 금지님 마음대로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금지님 마음대로. 그리고 어차피 전 여자친구들은 의미가 없어요. 얼마나 별로였으면 헤어졌겠어. 얼마나 별로였으면. 항상 그걸 생각을 하세요. 전 여자친구들을 의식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 그러실 필요가 없는 게 진짜 얼마나 짜증나면 헤어졌겠어요. 수가 다 읽히지 않으면서 호감을 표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수가 안 읽힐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은 지금 암살을 하시는 게 아닙니다. 암살을 하는 게 아니에요. 수가 다 읽혀도 상관없습니다. 차은우가 나한테 다가올 때 수가 읽히면 차은우가 싫을까? 수지가 나한테 대시할 때 수지의 수가 다 읽히면 수지가 싫을까요? 아니죠.